안녕하세요, 쌤쇼입니다.
뭐 하시는 분들이요?
펜트하우스에서 스포츠카 여러 대 소유하고
꽁지 혼자.
유자 꽁꽁 재미나 너 꽁짜 꽁.
열심히 막 하고 있어요. 근데 앞에 있는 애가 이렇게 열심히 교과서 보고 있다가 제 얼굴 한번 쓱 쳐다보는 거예요. 그리고 다시 에이씨.
개 훈련시키는 거잖아. 이런 걸 애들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힘들어요.
아이고! 와, 와, 이거 안 되는구나. 이거 누가 아이디어 낸 거야?
니들 자신 있니?
좀 구슬프냐 왜 이렇게.
거기가 어디요?
아니 그럼 지금
이래도 됩니까? 이래도 되는 거예요? 이 방송 괜찮아요?
쇼 많이 사랑해주세요.